알기 쉬운 우리 몸 이야기 9편 고약한 파상풍 벌레. 혈구 형제가 혈소판이 일하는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삐뽀 삐뽀 삐뽀. 아, 그런데 혈구 형제가 병원에 도착하자 응급차에 근육이가 실려왔어요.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고 놀다가 다쳤대요.
아야!
그네를 위험하게 탄 거니? 헐레벌떡 뛰어나온 혈소판이 근육이에게 물었어요.
선생님.
괜찮니, 근육아?
아니요, 선생님. 조심히 타고 있었는데 따끔하는 느낌이 들더니 그때부터 갑자기 몸이 움직여지지 않아요. <laughs>
근육이의 말을 듣고 놀이터로 달려간 혈구 형제는 그네 손잡이 위를 기어다니는 작은 벌레를 발견했어요. 형, 조심해.
이 벌레군.
혈구 형제가 찍어온 벌레를 본 혈소판이 말했어요. 파상풍 벌레야. 모래 속에 집을 짓고 사는 아주 고약한 벌레지. 근육이 손에 난 상처 보이지? 이 상처로 기어 들어가서 근육이를 앙 하고 물어버린 거야. 으아! <laughs> 파상풍 벌레는 작지만 아주 강한 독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근육이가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된 거지.
내 독은 근육을 마비시키지. 으아!
곧 몸이 덜덜 떨리는 경련이 올지도 몰라. 늦기 전에 서둘러 치료를 해야겠어.
선생님, 아파요.
한참 후 치료실에서 나온 혈소판은 안도의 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휴, 다행히 치료가 잘 됐어.
이번엔 운이 좋았어. 파상풍은 어린아이들에게 아주 위험한 병이야. 반드시 예방주사를 맞아야 해.
아야야야야! 내 이빨이 왜 이러지? 부러졌잖아!
<laughs> 난 파상풍 예방접종을 한 슈퍼 근육이라고!
그런데 오늘 밤 멍귀신이 찾아올지 몰라. 한번 달라붙으면 잘 떨어지지 않는다는 무시무시한 멍귀신 말이야. 다음 이야기는 무시무시한 멍귀신이에요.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미니 퀴즈! 파상풍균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번, 놀이터에서 놀지 않는다. 2번, 예방접종을 한다. 엄마와 함께 정답을 맞춰보세요.